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정화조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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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프로토스가 적이다. 조심해라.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발버둥 쳐야 소용없.
여왕이 듣. 뭐지? 뭐지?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네라짐, 목표를 위협하는 자들을 쓰러뜨려라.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주송선 이동 중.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해봐라. 말해. 뭐? 어서 말해. 여왕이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말해. 어서 말해. 말해봐라.
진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뭐지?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봐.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 뭐지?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에너지가 진화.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뭐지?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
에너지가 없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서 말해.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뭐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말해.
동맹 진화 완료.
뭐지? 말해봐라. 여왕이 자원하게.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변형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
동맹 기지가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적의 생체물질 여왕의 자원이 하고 싶다. 말해봐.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동맹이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여왕이 듣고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여기 뭐지? 빨리 하고 말해봐. 어서 말해. 여왕 뭐 말해봐라. 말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자원을 보관 결정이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말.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하고 싶
이동합니다.
에너지가 부족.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어 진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진화 완료.
뭐지? 빨리 말해.
동맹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말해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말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뭐지? 여왕이 말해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뭐지? 저 말.
에너지가 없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뭐 하고 싶은 말. 말해봐라. 여왕이 뭐지? 여왕이 하고 싶은 어서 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라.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아군이 과감했습니다.
적의 생체 목표를 우리의 자원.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군단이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말해봐라. 어서 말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 말해. 뭐지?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지금 서라, 전사들이.
최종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완료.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뭐지?
동맹 기지 군락지 공격받고
빨리 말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뭐지? 어서 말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기.